움직임이 지금 갑작스럽게 변화하고 있는 대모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가 버렸죠. 키움에서 단타 선수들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모는 떨어질 때마다 수, 저, 좀 모아두는 게 그냥 좋지. 아, 그리고 지금 이 보시다시피 딱히 중간선입니다. 이 매매에 참여하기에는 애매한 종목 위치다. 지지와 저항으로 봐서도 여기는 애매한 위치입니다. 아예 이렇게 하단인 것 같으면 매수가 쉬우, 쉬운데 여기는 중간쯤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초보자들은 매매하기가 좋지 않아요. 조금 전에 이런 어, 갑작스러운 변동폭이 있어서 어, 우리가 우리 관심을 끌긴 합니다만은 이 변동폭이 순식간에 변화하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차분하게 접근할 만한 종목은 아니다 생각이 됩니다. 선수들은 여기서 슈팅을 줄 때 막 이 종목을 차단하고 난 다음 이 음봉 부분에서 이미 매매가 시작되죠. 만 사천삼백오십 원부터 피라미드로 위로 걸어놨다 하면 매수가 쫙 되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 여기 만 사천백육십 원부터 피라미드로 여기까지 걸겠습니다. 그랬다가 이 부근에서 이 저항선으로 만 사천사백팔십오 원이 보이는데 만 사천사백팔십 원 정도에서 절반을 매도한다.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모가 중소규모의 건설 계통 회사죠. 회사의 규모는 그렇게 커, 커 보이진 않는 회사인데 대모를 한번 천백구십구억 원에 코스닥 칠백사십구 등. 하, 외국, 외국인이 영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너무나 작은 주식이다. 너무나 참. 이월 십이일자 뉴스에 구백팔십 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추진에 대모가 강세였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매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대모가 굴삭기, attach, attachment, 굴삭기 부품을 취급하는 회사인가 보죠. 수출 비중은 칠십 퍼센트 이상. 아, 대모가 굴삭기 부품 만드는 회사군요. 음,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터키하고 시리아 쪽은 대모가 안 가나? 그 빈 살만인지 하는 그 네옴시티 뉴스가 나왔을 때도 이 대모가 움직임이 좀 있었죠. 그때도 좀 참여하는 듯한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그런데 보시다시피 외국인 소진율이 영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 아주 잡주다. 잡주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자, 아까 피라미드로 만약에 걸어놨다 하면은 지금 이제 매수가 시작되고 있, 있습니까? 음, 저는 제가 지금 보유한 종목이 매도가 익절이 됐다는 신호가 하나 왔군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대모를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다고 해도 여기에 보이는 요걸 지금 여기를 이 양봉의 상단을 저는 저항으로 지지선으로 봤기 때문에 천사백삼십, 만 사천삼백육십 원 이탈했을 경우에 지금 익절이 맞습니다. 이때는 자동으로 그냥 바로 익절이 돼버리는 것이죠. 여기 저항을 지지로 보고 이탈했을 경우에는 익절입니다. 다시 돌파하면 삼백칠십오 원으로 돌파하면은 매수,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라인 만 사천이백사십칠, 만 사천이백오십 원 아래에서부터 백육십 원까지는 제가 피라미드로 매수를 걸어놨죠. 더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모로 매매하실 분들은 요걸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 라인, 이, 이 저점을 이탈하면은 매도하겠다 생각하시고 매매에 참여하셔도 초보자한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비중 조절을 철저하게 잘 하시는 거죠. 저항을 여기로 저항을 잡습니다. 절반 매도는 만 오천오백 원에서는 절반 매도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더 돌파할 경우에는 보유를 하시면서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